도착했다. 어, 뭐야, 강시가? 야, 이거 이상하잖아! 갑자기 쿵푸 호슬이 돼버렸는데? 이 뭐야 이거. 두꺼비 형님 뭐야 이거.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Deathly Stillness 가져왔습니다. 이게 무엇인 게임이냐? 좀비 잡는 무료 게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Let's do it. 가장 왼쪽부터 싹 가보는 거지. 자, 그래서 이 게임을 리뷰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예, 바니걸이 있더라고요. 이 좀비 게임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게임을 시작하는 겁니다. 예, 이런 게임입니다. 좀비 잡는 게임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그걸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느낌인 거죠. 아, 근데 이거 말총머리 개거슬리네. 뭐야 이 아저씨. 야, 근데 이 감도가 살짝 어렵네요. 건너갈 수 있어? 아, 좋습니다. 음, <laughs> 보이스도 구비가 되어 있는. 총알도 떨어져 있네 이렇게. 어차피 아홉 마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금방 죽이죠. 아, 아저씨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음, 안돼요 안돼. 오, 오, 달리기 속도 생각보다 빠르네. 오! 브이 누르면은 근접 공격. 국룰이지 이 자식아. 아, 뭐야 이 아저씨다. 오씨 놀래라. 야, 저 아저씨 왜 안 죽냐? 총알 두 발 남았는데? 야, 총알 주워야 돼. <laughs> 아, 이렇게 클리어 하게 되는 이런 식입니다. <laughs> 다른 맵도 한번 볼까? Skillpool도 할만했으니까 Nightmare 한번 가보죠. Village로 살짝 바꿔볼까요? 커스터마이징을 체인소맨 느낌으로다가. 어. <laughs> 야, 이 치마 너무 짧은 거 아니냐? 하지만 그렇다고 싫단 말은 아닙니다. 아이, 그래도 요 정도까지는 챙겨드리자. 야, 이게 맵이 조금 더 어려울 것 같긴 하다. 아유, 고개 잘 흔드시네. 와! 와, 아이고, 씨! <laughs> 어디 튀어나왔어, 임마! 아유, 놀래라! 이 참을 수 없는 긴장감! 어, 이에스씨를 눌러버렸네? 아유, 어우, 야씨, Nightmare라고 바로 그냥 근접 공격 해버리네? 야씨, 어디에서 튀어나오는 거냐? 야! 에이! 아이고, 어디에서 튀어나오는 거야, 너! 퍼덕퍼덕 뛰어오는 거 레전드. 개무섭네, 게임. 우씨. 쟤들 뛰어올 때, 아! 으아! 우와! 아, 오, 오, 죽은 거야? <laughs> 아니, 게임 개 어려운데? <laughs> Skillpool은 좀 차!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좀 게임을 해줘야 되나 보다. 좀비 뛰는 거 개무서워. 씨. 안아줘요. 바로 그냥 우다다다다 달려는 거야. <laughs> 방심을 못하겠어. 방심을. 한 번 정도 기회를 줘도 괜찮잖아. 여고생 병장 진 가자. 두려워하지마. 쟤네 어차피 저래봤자 총알 한 발이야. 얼마나 간단해. 얼마나 쉬워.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오오오! 차! 차! 특공! 새끼야 특공! 아! 비켜 이 자식들! 아! 특공! 특공! 자식이 말이야. 덥지? 진짜? 놀래키지 마. 나 놀래요. 여고생짱이야. 건들지 마세요. 총알 다 챙겨야. 엄마. 매차 엄마. 너무 맛있고요. 뭐야 이거. 총알이 쏟아져 나와. 으아! 아씨! 개같은 게임! 야 이라 이씨. 넌 어디서 대체 내 소리 듣고 오는 거야 씨. 자, 테스트를 할 거예요. 오래 버텨보세요. 몇 발. 아유, 자기가 직접 카운트 하셔야지. 그냥 이거 대충 정리하다 보면 되겠는데요? 어휴, 난리 났다 그냥. 전직의 체조 선수셨나? 비엠아이 형님 연발로다가 따다다다다닥. 그렇죠. 바로 몸이 접혀버리는 거지. 그의 몸이 활처럼 접혔다. 오! 오! 퍼킹 쉣! 매형. 아, 여기 계시네. 형님들 나오세요. 어, 나오시고. 나오시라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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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급이 좋으시네. 아이, 체급이 좋으신 분이 나올 줄 몰라. 아유, 오, 잡았다. 갑자기 마지막에 강호동 형님 나오셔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 진짜로. 오, 상당히 난이도가 있네 생각보다. 스킬풀로 마지막까지 Chinese 어레이? 아, 옷 이쁘다. 약간 그 원펀맨의 타츠마키씨 아, 그런 느낌으로 가죠. 커스텀을 하나도 할 수 없네? 이렇게 되니까 그냥 팅커벨이잖아. 춘리 춘리 가겠습니다. 바로 가자. <laughs> 이 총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 오, blood moon이 떠있고 고양이처럼 음식물 쓰레기 봉투 뜯어먹는 좀비도 있습니다. 가자. 이런데 열리니 혹시? 안 열리지? 나 두근두근해 진짜. 진짜 두려워서 그래요.
오케이, 두 분이었거든요. 좀 왜 안 누우시냐? 야, 얼굴은 이미 갔는데? 오케이, 성형수술 완료. 바로 코수술 해드렸어요. 음, 고객님도 만족하신 백 퍼센트 대만족 세일 들어갑니다. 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이거. 뭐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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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laughs> 야, 이게 맛집 소문 듣고 그냥 우르르 몰려오네. 그죠? 약간 노잼 플레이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맞아. 좀비 게임은 이게 맞다. 어우, 도착했다. 어, 뭐야, 강씨가? <laughs> 맞아 이거? 야, 갑자기 뭔가, 야, 이거 이상하잖아. 야, 뭔가, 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야, 저거 뭐야! 아! 어떻게 도망치는데, 씨! 야, 이거 맞아? 패싱! 갑자기 쿵푸 허슬이 돼버렸는데? 이 뭐야, 이거. 두꺼비 형님, 뭐야, 이거. 어? 마지막 부적 하나만 붙이면 됩니다. 게임 구성을 개어이없게 해놨네, 그냥. 뭐야, 저 아저씨. 갈! Chinese 좀비! 아유! 마지막까지 싸워야 돼, 근데? 싸워야 되는 게 개어이없어, 이씨. 화났다, 화났다! 빡쳤다! 야, 어디 갔어? 응, 너의 패턴 이미 파악이 되었다. 어리석은 녀석. 안 되지, 안 돼. 채! 채! 이지하구만. 나약한 녀석. 아! 야야야야야야! 총알 없어. 무조건 도망쳐야 돼. 야! 내 씨발! <laughs> 빠르게 강시 형님 해치우는 것까지 갈게요. 아, 약간 스페인, 응? 투 하는 느낌이랄까? 투사가 되면 이런 느낌일까요? 아유, 재밌네. 컷. 너무 많아! 야, 언제까지 와, 이 새끼들아! 언제까지 와! 그만하, 임마들아!
아, 정리됐다, 정리됐다. 뭐야? 클리어. 가자. 뭐야, 잣밥이었네. 아이, 뭐 하러 도망갔냐 아까. 쉽다 쉬워. 으유 으유 으유. 방역 미션 클리어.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컷!